이런 댄스 처음이지? 김민재, 클럽의 핫가이. 티비픽 최고의한방 김민재, 클럽서 섹시미 폭발 모범생의 일탈. 예능 드라마 최고의 한방 김민재의 화려한 일탈 현장이 공개됐다. 강렬한 춤사위로 클럽을 휘젓고 있는 그의 모습이 포착된 것. 오는 유월 이일 금요일 밤 열한 시에 첫 방송될 케이비에스 투 예능 드라마 최고의 한방 연출은 사랑하고 이야기하고 먹고 사는 것을 치열하게 고민하는 이 시대의 이십 대 청춘 소란극. 극중 김민재는 아버지인 이광재 몰래 아이돌 가수를 꿈꾸는 모범생 이지훈 역을 맡았다. 그는 모범적인 성향으로 인해 번번이 데뷔조에서 탈락해 어느덧 육 년차에 접어든 가수 연습생으로서 다채로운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 이 가운데 공개된 스틸 속에는 클럽을 누비고 있는 김민재의 모습이 담겨있어 이목을 집중시킨다. 화려한 조명 아래 절도 있는 춤사위를 보여주고 있는 그의 자태에서 춤에 대한 강렬한 열정과 함께 모범적인 성향이 느껴지는 듯해 관심을 끈다. 특히 스틸 속에는 아래를 내려다보며 섹시한 뒤태를 뽐내고 있는 김민재의 뇌쇄적인 모습 또한 담겨있어 여심을 사로잡고 있다. 그런가 하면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는 김민재의 표정이 시선을 잡아끈다. 양팔을 옆으로 쭉 펼친 채 흐트러진 머리칼 사이로 내비치고 있는 당황스러운 눈빛을 표출하고 있는 그의 모습이 포착된 것. 이에 열정적인 춤사위로 클럽을 누비던 김민재에게 무슨 상황이 펼쳐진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모아지고 있다. 이에 대해 최고의 한방의 제작사 측은 김민재는 기본적인 댄스 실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돌 지망생인 이지훈 역을 완벽히 소화하기 위해 틈만 나면 댄스 연습실을 찾아 춤 연습에 몰두하는 열정을 과시하고 있다면서 그걸 통해 김민재의 한층 업그레이드된 댄스 실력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혀 기대감을 자아냈다. 케이비에스 투 금토 예능 드라마 최고의 한방은 예능 드라마 프로듀서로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던 몬스터 유니온의 서수민 피디와 초록뱀 미디어가 다시 한번 의기투합해 만드는 작품으로 기획부터 화제를 불러 모은 바 있다.
한편 최고의 한방은 오는 유월 이일 금요일 밤 열 시 최고의 한방 프롤로그가 방송된 후 밤 열한 시에 일 회가 방송된다. 손효정 기자 에스에이치제이 이공일이 에트브레포트 케이알 사진 몬스터 유니온 제공.